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열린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소재 영동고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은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 등이 혼재하고 있어 주위 환경은 보통시 됩니다. 본건까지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인근에 지하철 칠 호선 및 수인분당선, 강남구청역 이 소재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 상황은 양호한 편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강제 이천이십사 타경이사 연립주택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 삼십칠 다시 이 번지 아드리안빌라 A동 사 층 사백이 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청구 금액은 사천백삼십오만 이천칠백팔십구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백사십 제곱미터, 사십이 점 삼오 평, 대지 면적은 백일 점 칠 제곱미터, 삼십 점 칠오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이십억 천육백만 원이며 시월 팔일 오전 열 시 제사 별관 이백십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이십억 천육백만 원으로 팔십 퍼센트 비율, 건물 감정가는 오억 사백만 원으로 이십 퍼센트 비율입니다. 제일 종 일반거주지역, 토지거래허가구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설비, 급배수설비, 난방설비, 화재탐지설비, 승강기설비 등이 되어 있으며 본건 토지 북측 및 남측으로 노폭 약 육 미터, 사 미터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삼 년 오월 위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연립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다섯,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로 조사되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